안녕하세요. 오늘은 개인사업자가 업종 코드를 어떻게 조회하는지 알아보고요. 그 업종 코드가 왜 중요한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개인사업자분들이 사업자 등록을 할 때 꼭 기재해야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주요 업종이죠. 사업자 등록 신청서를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잠시만요. 여기가 개인사업자용 사업자 등록 신청서인데요. 여기 보시면 사업장 현황에 이렇게 업종을 기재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 업종 코드도 같이 기재를 하게 되어 있죠. 사업자분이 그 업종을 기재를 하는데 업종 코드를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보통 그 공무원분이 업종 코드를 찾아주기도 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사업자가 본인이 사업자 등록 신청을 했다고 하더라도 자신의 업종 코드를 정확히 알 때는 개인소득세 안내문을 받아볼 때가 그럴 경우가 많습니다. 현재 자신의 소득률이 얼마인데 이것이 어느 정도인지 기준이 되는 지표가 소득률이기 때문에 업종 코드의 선택이 중요합니다. 사업자의 실제 사업이 제조업인데 업종 코드를 엉뚱하게 서비스업으로 기재를 해놓으면 현재 자신의 제조업으로서의 소득률은 여타에 비해서 정상적인데 높은 소득률이 나오는 서비스업에 비해서 낮게 보일 수가 있죠. 그래서 업종 코드를 이제 자신의 실제 업종에 맞게 처음부터 설정하는 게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소득률이라고 하는 거는 업종 코드를 홈택스에서 조회를 하면은요, 그 간편장부 대상자가 추계 신고를 할 경우 적용할 단순경비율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100%에서 이 단순경비율을 뺐을 경우 나오는 그 율이 바로 소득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소득률을 구할 때 쓰이는 단순경비율을 어디서 찾아볼 수 있을까요? 지금 홈택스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요. 잠시만요. 여기가 홈택스 홈페이지인데요. 홈페이지에서 위에 조회 발급을 클릭하시면 아래와 같은 화면이 뜨는데요. 이 화면에서 우측 아래에 보시면 기타 조회가 있고요. 기타 조회 네 번째를 보시면 이렇게 기준 단순 경비율 업종 코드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을 하시면은요, 이렇게 기준 단순 경비율 관리라는 이런 화면이 뜨는데요. 여기서 이 업종 칸에다가 자신에 맞는 업종을 써 넣고 기재를 하고 검색을 누르면은요, 이렇게 세무사업이라고 제가 기재를 했고, 이제 검색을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업종 코드 목록 조회라는 창이 이제 자신이 업종을 치면 그 업종 관련된 모든 업종 코드가 아래 이렇게 쭉 뜨죠. 그래서 저는 이게 두 개가 떴는데요. 이 중에서 이 세무사업이라는 것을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잠시만요. 그러면 이렇게 업종 코드에 관련된 제가 업종을 쳐서 이렇게 화면에 뜬 게 이렇게 업종 코드가 나오고, 아직 2020년도 업종이 안 뜨죠. 그래서 2019년도로 조회를 했고요. 그럼 이렇게 쭉 보시면 단순경비율 자가율이 있고 일반율이 있는데요. 자가율 같은 경우는 자신의 사업장에서 이제 사업을 할 경우 자가율을 적용하시면 되고요. 이제 일반율, 보통은 이제 사업장을 임차를 해가지고 사업을 시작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이 일반율, 단순경비율이 58.2%입니다. 이게 제 업종에 해당되는 단순경비율이 되는데요. 그럼 저는 소득률 계산을 할 때 이 단순경비율 가지고 계산을 하면 되겠죠. 잠시만요. 이렇게 제 단순경비율인 그 58.2%를요, 100%에서 58.2%를 차감을 하면 41.8%가 나오죠. 이게 제 소득률에, 통상 소득률에 해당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100원을 벌면 한 41.8원 정도를 받아야 제 업종 코드에 맞는 단순경비율이 적용이 되는 소득률이구나 라고, 소득금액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업종 코드를 어떻게 조회를 하고 단순경비율을 어떻게 찾아서 자신의 업종에 맞는 소득률을 어떻게 구하는지 한번 찾아봤고요. 예, 오늘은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